오늘은 허니 오란다 과자.
진짜 맛있어. 꼬숩고. 옛날에 그 라면탕 그 국민학교 앞에서 팔던 그 라면탕 생각난다. 그러니까 한 50년, 60년 전.
커피.
50년. 라면탕하고 비슷해. 그때 라면탕도 어렸을 때 요렇게 얇았어. 요거보다는 두껍지만.
맞아. 요거보다 얇지 않았어?
아니 이제 비슷해.
비슷한, 아니 그 맞아, 비슷한 거 같아. 이거 그 뭐지?
너희 집에도 그 라면탕이 있었어?
아니, 집에서 해 먹었지. 그 후라이팬에다가 이렇게 볶다가 설탕 뿌려 먹는 거잖아.
응? 몰라, 우리는 사 먹은 것 같은데. 문방구에서.
라면을 후라이팬에다가 구워 먹었었어.
진짜 맛있다.
그래서 설탕 뿌려 먹으면 라면 땅이야.
살찌는 소리가 그냥 부룩부룩 들리는 것 같아. 아유, 난 진짜 살 빼기가 너무 힘들어.